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십사 시간 스텝 채널입니다. 자, 이번 시간 LIG넥스원, 자, 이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최근에 이 흐름이 굉장히 좋고 이 돌파하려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가져오게 된 종목이고요. 그래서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방산 물자의 연구개발 및 제조, 정비, 판매 사업을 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위사업 부분에서 영업을 진행하고 있고 연구개발이나 생산 이런 것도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요 고객은 한국 정부고요. 특히 이제 방위사업청, 국방과학연구소, 그리고 각 군과 계약을 통해서 이제 내수 매출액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 국내 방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이 흐름을 일단은 일봉 흐름에서 보게 되면은 한번 이 상승 흐름 이후에 조정이 나타나고, 자, 이 구간 일목구름의 저항을 받으면서 주가가 타고 내려가는 모습을 뚜렷하게 포착할 수 있겠습니다. 그 이후에 이 부분 다시 한번 V자 반등으로 살려내면서 거래량이 일 차적으로 실린 모습을 보실 수 있겠고, 자, 이때 당시에도 한 번 더 다시 한번 돌파하려나 이런 흐름을 만들었지만 안타깝게도 실패 이후에, 자, 이번에 이 매물을 그려준 중에 모든 이 캔들을 다 흡수해버리는 양봉 캔들이 다 오늘 등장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관련된 이슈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관련된 이슈들 한번 살펴보고 이 종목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부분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일단 이 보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 일봉 캔들 흐름 선상에서 현재 일단 상승 흐름 이후에 이 매물대를 그리는 흐름을 포착할 수 있겠고, 굉장히 계속해서 가격 전개가 되던 중에 자, 이 캔들 하나로 이 구간 다 말아 올리는 자, 이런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아마 이제 구월은 오늘이 마지막 개장일이기 때문에 다음 달 시월이 시작되고 이 소폭 매물대를 한두 캔들 두 캔들 그려주다가 추가적으로 반등 슈팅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저는 좋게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고요. 그래서 주봉으로 봤을 때도 주봉에서 계속해서 강세를 밟은 종목입니다. 계속해서 강세 밟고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이 상승으로의 전환하려는 이러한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 단기적으로 한 이 구간까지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부터 대략적으로 한 칠 퍼센트대 정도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자, 이런 종목 어떤 종목인지 한번 살펴봐야겠죠. 자, 모르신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LIG넥스원의 이 사업 영역은 이렇게 됩니다. 유도무기, 감시정찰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이 미래기술 먼저 보고 싶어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미래 기술이다 해갖고, 자, 이제 로봇도 나오고 이 근력 보조 로봇, 근력 증강 로봇, 자, 이런 로봇도 함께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착용하게 되면은 굉장히 무거운 무게도 조금 더 가볍게 들 수 있는 이 사람을 보조해주는 기동 로봇이었고, 이 군사에 조금 더 특화된 이런 제품들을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워리어 플랫폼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되게 이런 현대 이제 군사 무기를 되게 선도하는 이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제품 라인업이 되어 있는데요. 자, 그 전에 일단은 이걸 보시면 조금 더 빠르겠죠. 주요 제품 서비스 해갖고, 자, 보시게 되면은 어, 피지엠, 아이에스알 뭐 이런 거 있어요. 뭐 보시면은 이제 분기 매출액 해갖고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정밀 타격, 감시 정찰, 그리고 항공 전차, 전자전, 지휘 통제, 통신, 이런 단말기나 아니면 이런 거 되게 다양한 이런 제품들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자, 다 군사 무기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현재 방위산업 부분에서 활약하고 있는 기업 중 하나고, 그래서 이 매출액 또한 현재는 지금 조금 잘 계속해서 양호하게 나와주는 흐름 보여주고 있고, 영업이익도 조금씩 증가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부분이 있겠고, 내수가 팔십이 퍼센트, 수출이 십칠 퍼센트로 자, 수출 부분에서 이제 조금 더 증가될 이런 모멘텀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에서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릴 수 있겠고, 그래서 뭐 다들 아시겠지만 뉴스에 많이 나오는 거죠. 천궁 해갖고 중저고도로 침투하는 적을 항공기를 요격하는 중거리 지대공 유도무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런 유도무기 장착해갖고 발사할 수 있는 이런 유도무기도 함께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런 굉장히 다양한 이런 무기들과 비롯해서 자, 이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이 있겠고, 현재 나온 뉴스가 지금 현재 수급을 받는 이유가 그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사우디가 이 정부 대표단 내달 방한하면서 대규모 방산 협력을 논의하겠다. 자, 이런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현재 살펴보시면 정부 방산업체 관계자들과 회의를 하고 있고, 사우디 요청에 따라서 회의가 성사된다. 자, 이런 얘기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현재 사우디아라비아 정부 대표단이 다음 달 초 방한하면서 자, 우리 정부에서 방한업체 관계자들과 대규모 방산협력 회의를 갖는 것으로 확인됐다라고 하는데요. 특히나 이번 회의는 방산 역량 강화에 나선 사우디 측이 먼저 요청하면서 성사된 것으로 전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사우디가 한국과의 방산 협력에 적극적이라는 것이고요. 정부는 이번 회의를 계기로 우리 군 주력 무기에 대한 대규모 방산 수출 논의까지 사우디 측과 이루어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정부 소식통에 따르게 되면은 사우디 정부 대표단은 다음 달 서울에서 열리는 방산협력 회의에 참석하고, 자, 이 회의에는 방위사업청, 외교부 등 정부 관계자들과 국내 주요 방산업체 임원들끼리 자리할 것으로 알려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사우디 측은 우리 군의 주력 무기체계에 대한 방산업체들의 설명을 듣고 협의체 구성 등 자, 각 업체들과 향후 어떻게 협력을 해 나갈 것이 되는지 논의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요. 사우디 측도 사우디 어떻게 보면 지금 국가적으로 이제 지정학 리스크 이런 자리가 좋지 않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분쟁 같은 게 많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미국이 이제 세계 경찰 노릇을 해주면서 사우디는 원유를 팔 때 달러로만 결제를 받는 이런 페트로 달러 시스템이 최근까지 유지가 됐는데요. 자, 얼마 전에는 이제 중국 쪽에 조금 이렇게 사우디가 붙들리는 모습들 보이면서 이제 원유를 위안화로 결제를 하기도 했고, 추가적으로 이제 사우디의 원유 감산을 하면서 미국과 지금 현재 반대되는 정책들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인플레이션을 낮춰야 되는데 유가가 상승하다 보니 이번에 미국에서 씨피아이 나온 게 조금 더 예상치와 상회하는 자, 이런 흐름들을 보여줬고요. 자, 그래서인지 이제 사우디도 자체적인 국방 역량 강화를 위해서 하드웨어와 뭐 소프트웨어 협력을 해내가고 요청한 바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과 협력을 획기적으로 강화하고 싶다라고 이야기했고요. 그래서 사우디에서 이렇게 좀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여기서 조금 계약을 따낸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매출액이나 이런 걸 조금 더 증가하는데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런 기대감으로 현재 일 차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일봉 캔들 보시는 것처럼 이 일봉 캔들 선상에서 이렇게 매물대 흐름을 그려주는 모습을 포착할 수 있겠고, 자, 이 구간 캔들이 조금 더 커지면서 강한 양봉을 포착할 수 있겠습니다. 뭐 수급 자체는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앞으로 거래량이 한번 이렇게 터질 가능성도 추가적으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방문하고 하면은 한 번 더 추가적으로 모멘텀을 받을 만한 이런 기대감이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이게 높은 상승세까지는 아니더라도 단기적으로 추가적인 상승 파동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일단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걸 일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굉장히 많은 이슈들이 있습니다. 사우디 드론 로드쇼에 참가해갖고 뭐 기-, 드론 기술력을 뭐 알렸다는 얘기도 있고요. 뭐 폴란드 방산 전시회에서 공중 지상 유기 무기, 유도무기를 선보였다 이런 이야기도 함께 들려오고 있고, 자, 하반기 수주가 집중될 것이라면서 목표가도 올라가는 자, 이런 얘기들도 함께 들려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에서 나온 뭐 리포트 전-, 전망인가 보죠. 그래서 조금 목표가를 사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음으로 뭐 케이투 전차를 공급한다, 뭐 이러한 내용들이 이 폴란드향 케이투 수출 전차에 처음으로 부품을 공급한다, 뭐 이런 얘기도 함께 들려오면서 뭐 공급 계약을 이제 현대 로템과 체결했다라고도 하고 있고요. 추가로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던 웨어러블 로봇 실용화 협력 과정을 이렇게 거쳤다. 자, 이런 얘기 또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굉장히 긍정적인 이런 뉴스들도 함께하고 있고, 주가도 이 월봉 흐름에서도 봤을 때 한번 상승 이후에 이런 눌림 조정까지 현재 나온 모습이고, 지금 이 주가는 월봉 흐름에서 한 번 더 위로 한번 찌르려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일단은 오늘이 마지막 거래일이기 때문에 아마 월봉 캔들 바뀌고 소폭의 조정 이후에 조금 더 한 번 더 캔들 하나 정도는 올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려보고 있고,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구간이 일단 저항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 저항 구간까지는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 LIG넥스원, 자, 이 종목 살펴보게 되었는데, 자, 주가 흐름 굉장히 양호하고 일단 단기적으로도 이 수급을 받는 모습은 볼 수 있겠습니다. 크진 않아요. 크진 않고 주가를 잘 살려내면서 다시 한번 상승으로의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한 시간봉 캔들에서 이쪽 하반기에 조금 메워주고 매물대를 그려주다가 한번 이렇게 슈팅한 게 조금 더 자연스럽지 않을까라는 말씀까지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